재능대학교 신입생 여러분들, 재능대학교에 입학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저희 소개 먼저 할게요. 저는 18학번 김희영입니다.
저는 16학번 김대성입니다.
저는 18학번 이정원입니다.
모두들 만나서 반가워요. 저희 재능대학교가 수도권에서 취업률 1위인 건 알고 계시죠? 그리고 교수님들이 실무 경력이 풍부하신 교수님들이 너무 많으셔서 여러분들 1학년, 2학년 동안 실무 경력이 많은 교수님들께서 한식, 양식, 중식, 일식, 제과제빵, 떡 실습, F&B 등 조리 및 식음료 서비스를 엄청 많이 다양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또 2학년이 되면 저희가 좋은 곳으로 다양하게 취업할 수 있게 영국 킹스웨이 프로그램, 호주 WCC 프로그램, 대기업으로 취직할 수 있는 현대 그린푸드, 외식산업 선도관 등 그런 프로그램들을 운영해 주셔서 저희가 좋은 취업처로 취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세요. 저희는 현재 많은 지원을 받고 영국 킹스웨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현재 런던 킹스웨이 학교에서 요리를 배우고 있습니다. 2주 동안 바뀌는 파트에서 전문적인 저격도 배워보고 차가운 샐러드, 차가운 요리 등을 배워보고 저희가 셰프가 되어서 손님한테 직접 음식이 나가는 코스 요리도 만들어보고 소수 인원이 모여서 만드는 고급 레스토랑에서도 배워보는 좋은 경험을 하고 있어요. 요리뿐 아니라 영국에 와서 다양한 식재료를 보고 경험하고 있고 또 영국 현지 요리를 배우고 또 영국 친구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영어 실력도 향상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훌륭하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고 누군가의 마음에 감동을 줄 수 있는 세계적인 글로벌 셰프가 되길 원하신다면 내년에 영국 킹스웨이 프로그램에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입생 여러분들 정말 재능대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재능대 화이팅!
재능대 화이팅!